피드백 볼까요? 여러분 11번 문제와 자 13번 문제는 같이 풀어드리려고 해요. 왜냐면 이거는 단순한 암기 부분이죠. 자, 그러면 먼저 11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. 자, 고려와 조선시대 음악 정답률 51% 나왔는데 왜 49% 틀렸을까? 왜냐면 이런 파트를 잘 안 봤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럼 왜 잘 안 봤을까? 잘 안 나왔기 때문에 그렇죠. 이런 주제는 10년에 한 번 나오는 주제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이거는 내용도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이럴 때 비록 틀렸지만 한 번만 자꾸 가셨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러면 요거는 빠르게 자 넘어갈게요. 자, 일단 답은 자 4번 조선시대 기존의 악보의 구체적인 연주 방법까지 기록한 게 합자보잖아요. 일단은 자 정간보와 합자보 기억하시고, 정간보는 세종 때 만들었던 자 악보고, 합자보는 자 성종 때 만들었던 음악 연주 방법에 대한 책이잖아요. 그래서 자 정간보, 합자보 제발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나머지 이런 것들은 단순 지엽적 지식이니까 정확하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. 자, 1번. 자, 고려시대 때 동동, 한림별곡, 대동 같은 악이, 자, 아니죠. 악이 아니라 이거는 향악 또는 소각이. 그 다음에 2번. 자, 고려시대 때 송의 고전음악 대성악이 들어와서 남녀 상렬지사 노래한 소각 아니죠. 뭘로 바뀌었다? 악으로. 자, 지금 여기는 악은 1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악은 이 소각은 1로 들어가야 되는 거죠. 1번으로. 그 다음 조선시대 정간보를 만들어서 음악의 원리와 역사를 체계화시켰다. 좀 전에 정간보는 악보라고 얘기했잖아요. 자, 음악의 원리와 역사를 체계화시킨 것은 악학궤범이고, 자, 악학궤범은 성종 때 업적이잖아요. 자, 그러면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틀린 거 잡으세요. 그래서 고려시대 자, 동동, 한림별곡, 대동 같은 자, 고유음악, 향악 또는 소각이 이렇게 고쳐야 되는 거고. 그 다음 2번 고려시대 송의 궁중음악 대성악이 들어와서 우리는 뭐로 바뀌었다? 아악으로 바뀝니다. 중국은 이 궁중음악이 사라지지만 우리는 이 아악이 남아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. 이 아악은 궁중 제례음악입니다. 그 다음에 자 정간보, 그 다음에 합자보, 악학궤범 꼭 구분해 주세요. 세종은 정간보고 성종 때 합자보와 자 악학궤범이 있는데, 악학궤범은 음악 원리와 역사를 체계화시킨 책이고, 그 다음 합자보는 음악 연주 방법을 기록한 책이죠. 그래서 이 정도만 자 정확히 알고 계시면 음악은 끝납니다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악이 이렇게 잘 나오진 않아요. 그러나 10년에 한 번 나오는 거기 때문에 한번 연습을 시키는 의미에서 이 문제를 놓드렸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자 정답률 65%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 이미 아시잖아요. 자, 이 사료가 조금 낯설지만 향나무를 묶고 미륵불이 하생하기를 기다린다. 이게 바로 뭐예요? 향나무 심는 행위. 자, 이 향나무가 언젠가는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미륵부처가 와서 자, 나라를 도와줄 거라는 바로 그, 자, 우리가 매향행위.
일을 하는 무리를 얘기하는 거고, 자, 이 매향행위하는 무리를 우리가 뭐라고 했다? 향도라 부르잖아요. 그래서 고려의 향도 조직 물어보는 건데, 자, 옳은 거 모두 골라라. 그랬을 때 여러분 당연히 지금 자, 여기 향나무 묵고, 자, 미륵불 하생 요 키워드 갖고 우리는 향도인지 알아야 되고요. 자, 관련된 것은 디귿과 리을이잖아요. 일단은 리을부터 얘기할까요? 고려 전기는 불상이나 석탑을 만들거나 절을 지은 이런 종교적 행위에서 자, 이런 자, 매향행위하는 무리, 즉 향도들, 이들이 주도적 역할을 했고, 자, 고려 후기 들어가면 장례를 돕는 자, 이런 상호 부조를 위한 공동체 조직으로 발전하잖아요. 그래서 고려 전기는 이런 신앙 공동체로, 고려 후기는 마을 공동체로 바뀌는 이 향도. 자, 그러면 기억. 자, 조선에 들어오면 신진 4대부들에 의해서 음사로 몰려 소멸되었다. 조선에도 유지됩니다. 그 다음에 조선시대 향촌사회를 실적 장악한 것은 향도가 아니라 16세기 이런 우리의 뭐 전통적인 향도라든가 이런 자, 이런 전통적인 마을 공동체 조직에 자, 그런 마을 사람들 조직에 상강오름이 들어간 게 16세기 향약이잖아요. 바로 향약으로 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자, 향도에 관련 문제를 다시 한번 파악하는 그런 의도였고, 자, 향도 관련 문제는 여러분 이런 주제도 마찬가지. 사회 파트는 그렇게 잘 나오진 않지만 이참에 다시 한번 향도가 뭔지, 고려 향도, 그 다음에 조선하면 향도가 없어지지 않지만 향약이 모든 기능을 담당하잖아요. 그래서 다시 한번 16세기 향약과 자, 고려의 향도를 좀 구별하셨으면 좋겠다. 그런 의도에서 이 문제를 출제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자, 그 다음으로 들어가기로 하겠습니다.